골프를 너무 모르네.
스팟이라고 스팟. 너 스팟이 뭔지 알아?
아유, 초짜라.
하고서 조금만 던져주면 존나 많이 나온다.
초짜 골프라 뭐 뭘 알아야지.
믿고 그냥 던져야 돼.
아유, 믿고 던져야지. 이걸 몸을 돌리네. 아유, 던져야지.
그, 아이, 돌지 마. 이거 막 이렇게 된다니까.
아이,
어깨가 이렇게 빨리 돌아가면 진짜 너, 너도 이렇게 가.
오비네 이건.
여- 여기 타이밍에서 확 던져야 되거든.
희한하네.
헤드만?
응.
몸은 딱 몸은
그렇지.
그죠?
고정이고.
어깨가 돌기, 돌지 말고 던지고 돌아야지. 던지고.
본능이요.
그 짧은 찰나에.
짧은 차에 채가 돌아야지 몸이 도네. 큰일이네.
내려. 내리라고. 들지 말고 새끼.
그 피니시는 뽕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.
더.
백스핀 안 나와.
이쪽으로 보내. 그냥 채를 그냥 확 던져버려 그냥.
믿고 던져.
돌지 말고 믿고 그냥 던져. 내려. 채를 내리는 거야. 백스윙. 백스윙 쭉 내려.
저 밝은 세상 안 깔아 던져.
지금 스팟이 안 맞았어. 약간 맞았어.
칠십오가 안 나오네.
아니 이 체중이 안 돼. 난 이게 몸이 가는 게 난 체중 이동, 체중 이동을 하는 거라고.
이동해 그러면 자신있게 이동해버려 그러면 저 수육국밥으로.
몸으로 치는 거야. 아, 하늘 높이네 그냥.
아따, 이게 탄도지. 이게 이 정도 돼야 탄도 좀, 좀 나오는구나 하지.
야, 야, 씨발 나 드라이브 이렇게 치는 거 처음 봤네.
야, 이십이 도.
<laughs> 하늘 높이.
와, 백스핀 오천삼백.
체중 이동.
아, 필드감 백오십 나오겠다. 어우, 확실히 돌려줬네. 인정?
너도 사십오 놓고 치냐?
어?
사십오?